아이고, 지금 집주인이 오셔가지고 잠깐 끊어졌어요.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전 강의에서 바로 요거 한번 이어서 만든다고 했는데 방금 surface offset을 했는데 얘가 그냥 떨어져 나왔어요. 이럴 때는 solid를 yes로 바꿔주시고 만드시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럴 때 네, 보통 수직으로 나오죠. Surface offset은 여기서 돌출을 해도 아마 마찬가지긴 할 텐데 돌출이 제대로 되나 한번 볼게요. 그쵸, 여기에 방향을 제가 잡아줘야 되는데 요러면 틀릴 수가 있어요. Surface 돌출은 요럴 때는 잘 먹질 않기 때문에 면이라면 offset surface를 활용해서 만들어 줄게요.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냥 계속 반복 실행하면 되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이거 네 군데 다 뚫을 필요가 없다고 했던 게 한쪽만 만들어서 그 solid를 전부 여기다가 그 rotate, 아니 어, 아까 polar 뭐였죠? 그 원형 배열을 활용해서 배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미러, 미러를 두 번만 해주면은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surface offset을 해서 solid를 만들었으면 이 안쪽 면은 지워 주셔야 돼요. 그 지워줘야 되는 게 왜인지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delete 지워주시고 다시 숨긴 거를 꺼내 보겠습니다. 이거 없앤 이유가 얘 한번 숨겨보시면 알겠지만 여긴 뚫려 있어요. 이 안쪽 면과 바깥면을 결합을 해야 되는데 이 안쪽 면은 뚫려 있는데 얘가 solid예요. 그러면은 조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이 안쪽 면, 이 안쪽 면을 뚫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겉면만 나와 있어야 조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네 개를 다 잡아서 결합 컨트롤 J join을 해주신 다음에 또 한번 어디 터진 면이 있나 없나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 위에 알 수 없는 터진 면이 있어요. 아, 요거는 그거네요. 아까 제가 면을 잘라서 이거 이거 결합을 해주면은 사라질 거지만 어쨌든 잠깐 둘게요. 요거는 또 뭘까요? 아, 아랫면. 요것도 결합을 해주면 사라지겠죠. 하지만 렌더링을 위해서 잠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두면은 이제서야 안쪽이 다 끝났습니다. 안쪽이 다 끝났고 이제 위에 뚜껑을 만들 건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요 커브, 이 커브 지우신 분들 있으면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거 뚜껑에서 요만큼 빼줘야 돼요. 뚜껑에서 요만큼 빼줘야 되는데 그거 뺄 때 저 커브 없으면은 이거 뭐 커브 맞춰서 그려야 되나? 물론 맞춰 그리면 되죠. 어렵지도 않아요. 여기서 엣지를 다시 따서 엣지를 다시 따서 만들 수도 있고 어, 큰일 났다는 건 농담이고요. 어쨌든 요렇게 커브가 있으면은 이걸로 다시 한번 solid를 만들면은 쉽게 차집합을 해서 뚜껑의 안쪽 파인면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서 어, 얘네는 잠깐 숨겨놓고 이것도 잠깐 숨겨놓고 아, 일단 다 보이게 해야겠죠. 다 보이게 해놓고 요거랑 요면만 선택해서 볼게요. 요 반전 선택 누르면 요거 빼고 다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차집합.
해주시면은 뚜껑, 뚜껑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parting line, parting line 만드는 법 있죠? 필렛을 아주 조금만 주세요. 한 점 오 정도. 점 오가 아까 꽤 컸던 것 같은데 한번 줘볼게요. 어, 너무 크네요. 한 점 이오 반절 정도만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이제 외관, 내관은 다 됐고 외관까지 됐어요. 요러면은 이제 담배 피는 부분, 요 앞쪽 부분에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버튼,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투영을 넣어도 되는데 요거는 요렇게 나와요. 나오는데 크기를 잡으, 잡기가 감이죠, 감. 얘 앞으로 좀 더 당겨서 또 투영해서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보다는 그냥 투영 어차피 할 거라면은 돌려서 정면에서 할게요. 이게 버튼도 살짝 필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율은 살짝 짧네요. 이거보다 길이가 짧고 음, 요 정도 되고 필렛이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감으로 때려 맞추겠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필렛을 주실 때 만약에 비율을 바꿔야 된다면은 비율을 먼저 바꾸고 필렛을 주세요. 스케일을 먼저 조절을 해서 필렛을 다시 주는 게 낫습니다. 안 그러면은 그 R값이 틀려져요. 먼저 들어간 상태에서 스케일을 바꿔버리기 때문에 이건 뭐 일 밀리미터도 아니고 뭣도 아닌 이상한 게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비율을 먼저 바꾸고 필렛을 주시고 위치는 한 번 더 볼게요. 제가 살짝 이거보다는 위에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이 정도 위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플릿을 할 거냐 투영을 할 거냐, 스플릿 해도 됩니다. 되는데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다시피 뒤까지 다 뚫려요. 굉장히 보기 불편하죠. 이럴 때 투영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얘를 surface로 만드신 다음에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앞면만 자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는 어, 살짝 틈이 벌어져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아까 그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어요. 요 아이, 이 아이를 활용해서 얘를 요거로 잘라줍니다. 버튼으로 잘라주고 요거는 버려요. 버리고 wireframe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버튼이 얘랑, 아, 얘는 쉐이드도 되겠네요. 얘랑 이 두 개가 합쳐지면 버튼의 solid가 완성되겠죠. 이거를 그냥 뚜껑을 닫아버리세요. 뚜껑을 닫아버리면은 이렇게 solid가 돼서 버튼이 완성되겠는데, 버튼이 이렇게 두꺼울 필요는 없겠죠. 두꺼울 필요는 없으면은 자르시기, 아니 합치시기 전에 먼저 잘라주세요. 이 정도로 잘라서 얘를 스플릿 이걸로 해주시고 지우고 결합, 아니 뚜껑을 막아줍니다.
막아주시고 얘 잠깐 숨겨놓고 버튼부도 뭐가 있어야겠죠. 버튼부도 두께가 있어야 돼요. 얘도 빼주고 여기서야말로 요 돌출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뒤로 빼주신 다음에 이거를 그냥 막아도 되는데 그냥 막으려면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또 굉장히 복잡해요. 그렇게 될 바에는 어, 지금 뭐가 굉장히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렇게 될 바에는 그냥 아, 방금 제가 distance 방향 바꿨죠. 처음에 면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요. 지금 돌출이 좌우로 되는데 이 direction이 있어요. Direction 방향이란 건데 이걸 눌러주시고 클릭 수평으로 해주시면 제가 찍은 방향으로 돌출이 됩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얘도 이걸로 잘라주세요. 여기 아까 그렸던 선. 그러면은 요것도 쉽게 막을 수가 있어요. 일단 결합해 주시고 여기서 선 따주시고 귀찮으니까 이것도 border로 딸게요. 따주시고 요 아이만 캡으로 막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는 여저 역시나 parting line을 만들기 위해서요. 결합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막힌 부분에 버튼부가 있겠죠. 버튼부가 있는데 그럼 요 아이도 이제 필요가 없어요. 여기다가 필렛을 줄 거예요. 아주 조금 점 일 정도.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parting line, 버튼부와 parting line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요런 게 렌더링을 보면 이렇게 틈이 딱 보이죠. 깔끔하게. 요런 틈을 detail을 활용하는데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실제 버튼들이 요즘은 이렇게 곡면에 따라서 홈만 나 있는 느낌이고 막 그렇게 투박하게 나 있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또 센터점 잡고 라운드 씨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상태 표시등이 있어요. 상태 표시등도 이렇게 크지 않네요. 살짝 줄여주겠습니다. 이것도 원래대로라면은 먼저 줄이고 필렛 줘야 돼요. 그게 정석인데 저는 약간 야매로 쉽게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버튼부까지 해야 되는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냥 면으로 이걸로 뚫어주시고 이번에는 얘도 얘는 그냥 투영으로 해야겠네요. 이게 solid다 보니까 차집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너무 귀찮으니까 투영을 해서 요면 잘라주시고 요것만 레이어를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버튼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고 이제 마지막 detail이라고 쓰는 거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다 완성된 김에 필렛 먼저 줄게요. 위아래로 약간의 필렛이 있어요. 이것도 살짝 한 점 일은 너무 깎고 얘는 점 한 이 정도? 요 윗면과 아랫면에 필렛이 있습니다.
이렇게 줘서 살짝 굴러가는 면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제 마지막 detail부가 남았어요. 정면에서 볼 때 윗부분에 슬라이드식 어, 뭔가 담배 꽂는 구멍이 보였다 말았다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요걸로 음, 보아하니 파주면 될 것 같아요. 파주면 되는데 그 다음에 버튼을 만들어야 되는데 버튼 만드는 거는 한번 판 다음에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너무 생각을 많이 하면 오히려 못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음, 역시 만든 다음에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지금 알 수가 있죠. 똑같은 모양으로 올라와야 돼요. 여기 버튼부가 슬라이드 부죠. 정확히는 올라와야 되는데 요거 따서 이렇게 올릴게요. 다음에 에프 십 요 끝점 필요가 없습니다. 지워주시고 요거가 반절 정도, 네, 버튼이 반절 정도, 반절 정도 와요. 지금 뭐가 지워졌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지웠어야 됐어요. 지워도 자꾸 변하네요. 그럴 때는 스케일이나 이동을 해서 짧게 바꿔줄게요. 지웠더니 자꾸 이쪽 곡률이 변해가지고 이대로 한번 만들어 주신 다음에 끝선만 이어줍니다. 이럴 때 프로젝트를 꺼주셔야 돼요. 프로젝트가 있으면 자꾸 영 점, 영 점에 맞기 때문에 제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돌출, 돌출 슬라이드 부는 끝까지 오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고 여기도 약간의 필렛. 얘는 전반적으로 둥근 형태예요. 전반적으로 둥근 형태니까 점 오 정도 줘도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살짝만 얇게 만들겠습니다. 이 정도 해서 전반적으로, 그럼 점 오가 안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네, 다행히 들어갔어요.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이제 이게 슬라이드부가 되고, 슬라이드부가 이게 뚜껑만 놓고 보면은 레일이 필요해요. 얘가 그냥 움직이는 건 약간 말이 안 되죠. 안쪽이든 위쪽이든 레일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위쪽에 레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라운드에서 한 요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두껍네요. 이 정도로 만들어져서 요게 구멍이 그냥 뻥 뚫려 있는 느낌이에요. 요렇게 차집합을 해줍니다. 레일이 뚫리게 되겠죠. 레일이 뚫리고 한 가지 더 뚫을 게 있다면은 요 외곽선, 저 큰일났네요. 아까 그 선을 안 남겨뒀어요. 이러면 큰일납니다. 그럴 때 이렇게 선을 남겨서 담배구멍이 필요하겠죠. 뚜껑도 담배구멍이 있어야 돼요. 이 아이가 없을 때 아까 제가 딴 선 돌출을 해주셔서 여기서 빼겠습니다. 담배가 들어가는 구멍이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뚜껑 뿅. 이러면은 이제 lil Modeling이 모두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방법이 아니 기능들을 몇 개 쓴 게 없죠. 로프트 썼나 모르겠어요. 제가 로프트를 썼는지 안 썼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선 전체 클릭, 요거 누르면 선이 저번에 select curve가 있죠. 선 다 잡으신 다음에 꼭 라인, 라인 레이어를 잡아두세요. 언제 쓸지 언제 다시 쓸지 몰라요. 수정할 때 라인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라인으로 저장을 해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만든 모든 모형이 완성이 됩니다. 간단하죠? 생각보다 이러한 형태의 제품이 많아요. 요즘은 뭐 만들기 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기술이 발달을 했죠. 이제 금형 기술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단순하고 심플한 걸 많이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안에 다 집어넣을 수가 있죠. 금형뿐만 아니라 요 안에 칩도 넣을 수 있고 뭐 가열할 수 있는 물건도 만들 수 있고, 그만큼 기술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같이 기능에 충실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형태가 단순해지는 추세고, 하지만 그래도 안에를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나름 detail을 요구하는 부분이 많아요. 이런 충전 단자도 더 세밀하게 만들려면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돌출부도 이렇게 조인이 안 됐네요. 네, 이렇게 조인을 한다는 거 안 했네요. 이러한 돌출부도 존재를 하겠죠. 이런 것도 돌출부 아까 solid 상태였을 때 여기서 뚜껑에서 밑으로 쭉 빼거나 그 상태의 solid 모양으로 파주면은 뚜껑이 꼭 맞아 떨어지는 detail까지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잠깐 생략을 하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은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아까부터 되게 거슬렸던 거는 요 위 top view에서 보는 타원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요게 다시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냥 진행을 해서 굉장히 거슬리지만, 어쨌든 제가 만들고 싶었던 형태를 거의 실사에 근접하게 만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를 확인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이 정도만 만들어주면은 사실상 뭐 훌륭하죠. 제가 이번에 학기에도 평가를 했지만 약간 학생들이 머리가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자꾸 뭐야 그 스냅을 많이 봤어요. 이게 붙어 있어야 할 위치에 제대로 붙어 있는가, 아니면은 뭐 조금 빗나가서 이상한 위치에 있는가, 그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학생들이 스냅, 스냅 관련해서 만들기 쉬운 걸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만든 친구랑 어려운 걸 도전했는데 스냅이 살짝 틀리거나 어디가 합집합이 덜 돼서 터져 있거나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저는 일단 채점의 그 채점 방식에서 중요한 거를 스냅으로 뒀기 때문에 조금 쉬운 걸 만들어도 스냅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친구들이 점수가 높게 나왔어요.
그런 걸 잘 이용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순수하게 나는 이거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다 도전을 했다가 약간 실패한 친구들도 있는데, 어쨌든 사실 보면은 더 어려운 거 한 친구들이 높은 점수를 받는 게 맞아요. 하지만 점수를 주기 위해서는 약간의 형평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형평성을 치수에 맞춘다거나 그런 스냅에 맞췄던 것 뿐이고, 실제로는 그렇게 어려운 거 도전했던 친구들이 Rhino를 더 빨리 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것저것 수다를 떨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간단한 형태죠. 간단한 형태고 생각보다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동영상이 원치 않게 두 개로 쪼개지긴 했는데 끝까지 다 보시는 분들은 아마 금방 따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 활용하면은 여러 가지 만들 수가 있어요. 원기둥 형태에 대해서 원기둥 형태로 된 제품 디자인할 때 detail에 많은 참고가 될 겁니다. 원형 형태는 직선에 비해서 약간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아요. 많은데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면서 아, parting line은 저렇게 만들면 되는구나. 그리고 뭐 이렇게 이미 완성된 형태에서 detail을 파는 방법 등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